올해 5월 수소탱크 폭발로 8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사고 현장입니다. 공장 벽면이 모두 뜯겨져 있고 곳곳이 휘어 있습니다. 폭발한 탱크들은 종이장처럼 구겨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 탱크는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해 물 전기분해 과정을 거쳐 얻은 수소를 저장하는 장치입니다. 분리한 수소를 저장할 때 산소를 걸러내지 못하면서 혼합 농도 6% 이상의 산소가 탱크 내부로 유입됐다는 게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감정 결과입니다. 기준치 이상 산소가 유입된 탱크 내부에서 정전기 불꽃 등이 점화원이 돼 4개가 동시에 폭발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연 발화가 된 경우에는 정전기가 없어야 되는데 이제 그건 일정 온도 이상이 돼야 되는데 그건 안 되니까 아마 이제 연소가 났으니까.
수소탱크는 지난해 11월 가스안전공사의 안전점검을 거쳐 설치 완료됐는데 설계 기준대로 시공 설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업체 관계자와 컨소시엄 기관 등을 상대로 산소를 걸러내는 안전장치 등이 이상이 없었는지 등을 집중 조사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김보람입니다.